최근 수입 밀가루 대신 국내 가루쌀을 원료로 하는 제과 제빵 제품이 인기를 끌며 새로운 쌀 소비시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정부는 이에 힘입어 가루쌀 가공 기술 개발과 보급 확대에 박차를 가한다는 방침인데요. 김진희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전북 군산시의 한 빵집입니다. 이곳에서 판매되는 빵과 케이크는 모두 군산 지역에서 생산되는 농특산물을 활용해 만들어졌습니다. 특히 농촌진흥청이 개발한 가공용 전용 쌀 바로미 이 호로 만든 쌀빵이 인기입니다.
어, 밀가루 알레르기라든가 글루텐, 음, 그 셀리악병이라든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저항이 있는 분들한테는 어, 쌀가루가 그 단백질이 없기 때문에 어, 그런 분들한테 너무 좋은 그런 쌀인 것 같습니다. 이 분질미는 밀가루에 비해서 어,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런 식감을 가지고 있거든요. 오히려 더.
이곳 빵집에서 만든 쌀빵의 인기가 높아지며 삼 년 전보다 판매량이 오십 퍼센트 이상 늘어났습니다. 이에 빵집에서 사용하는 가루쌀 소비량도 지난해 십 톤에서 올해 이십 톤으로 두 배 늘어났습니다. 일반 쌀은 전분 구조가 단단해 가루로 만드는 비용이 밀보다 두 배 이상 높지만 가루쌀은 물에 불리지 않고 바로 쌀가루 생산이 가능해 생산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. 가루쌀 품종인 바로미 이 호는 생육기간이 일반 벼보다 삼십 일 정도 짧아 밀, 보리 등과 이모작도 용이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
예, 장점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 품종이 어, 조생종 쪽이기 때문에 늦게 심어도 신동진 품종보다 생육이 빨라서 수확은 거의 비슷하거나 신동진보다 좀 빠를 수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.
정부는 가루쌀 재배 면적을 이천이십칠 년까지 사만 이천 헥타르로 확대해 밥쌀용 쌀 과잉 공급 문제 해소와 밀가루 수입 의존도를 낮춰나갈 방침입니다. 한국농업기술진흥원은 이에 발맞춰 농산업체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지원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.
쌀가루를 원료로 해서 빵이나 과자 등을 만드는 농산업체들을 대상으로 그 정부가 개발해서 보유하고 있는 우수한 기술을 이전을 시키고 그 기술을 사용을 해서 사업화에 성공할 수 있도록 자금이라든지 컨설팅이라든지 판로 개척 등 다양한 지원을 지금 적극적으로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한편 정부는 쌀 수급 안정을 위해 내년부터 논에 가루쌀과 밀, 콩 등 전략작물을 심는 농가를 대상으로 직불금을 지급할 방침입니다. NBS 김진희입니다.